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에 함께 살펴볼 종목 한국정보인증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정보인증의 향후 상승 시나리오, 하락 시나리오, 그리고 주의 구간 더불어서 어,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 더 높은 세 가지 이유 더해서 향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주가 전망, 이러한 부분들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국정보인증 주가 흐름이랑 어, 어떤 재료들, 이슈 같은 것들 한번 좀 먼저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정보인증은 어, 뭐 공인인증서, 사이버 보안, 디지털 화폐 등등 관련된 이슈로 그동안 주목을 받았는데요. 요즘에 이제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한국정보인증을 다뤘습니다. 오월 달에 제가 어, 다뤘었는데 그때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다시피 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지금 실증 작업과 관련해서 어, 이재명 지금 대통령이죠. 이재명 어, 대통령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만들어야 된다. 근데 이제 이 한국정보인증이 예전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어떤 실증 작업을 한 어, 그런 내역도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앞으로 이제 가상자산 어, 산업 육성 뭐 이런 거에 대한 따른 어떤 전망, 비전, 그와 더불어서 지금 현재 강한 수급과 더불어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기관이라든지 외인 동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오늘 개인과 어, 기관, 금투, 뭐 투신 들어왔습니다. 사모펀드 포함해서요. 어, 외국인이 이제 조금 매도를 했지만 이게 단위가 이제 금액 단위고 백만 주, 백만 원 단위입니다. 백만 원. 백만 원 단위다 보니까 어, 십억, 외국인이 십억 정도 매도를 한 건데 뭐 그렇게 큰 금액, 그리고 기관이 매수를 했지만 오늘 기관이 매수를 한 그 금액보다는 그동안 추세적으로 기관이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 이 부분이 조금 어, 유의미한 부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프로그램 매매 또한 오늘은 뭐 크게 어, 뭐 매도가 일부 나왔지만 뭐 그렇게 큰 금액으로 유의미하게 뭐 매도가 진행됐다. 이렇게 좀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순매수적으로는 어, 순매수가 프로그램이 어, 이전 거래일보다는 순매수가 들어왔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가 흐름을 좀 한번 기술적으로 그 다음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지금 거래량이 대량으로 터지면서 주가가 추세적으로 상승, 그 다음에 조정 이후 다시 한번 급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어쨌든 역사상 신고가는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 한 이만 원 라인이 역사상 신고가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한 만 원 라인, 만 원 라인까지는 충분히 한번 주가 대응해 볼 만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오늘 이십육 퍼센트 종가 기준 이십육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 이 거래량과 더불어, 어, 주가 상승 이 추세 흐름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목표가는 만 원 정도까지 보시되 우선 한 팔천오백 원 정도가, 어, 저항 구간이다. 그래서, 어, 시나리오를, 어, 상승 시나리오라고 한다면 이 강한, 어, 어떻게 보면 팔천오백 원 라인을 강한 수급으로, 어, 소화를 하면서 일부 조정 구간은 나오겠지만 좀 상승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첫 번째가 될 수가 있겠고요. 어, 두 번째는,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단기간에 상승으로 올라온 만큼 일부 깊은 조정, 어, 말씀드리다시피 항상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깊은 조정이 한번 여기서 만약에 상승 탄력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 소위 말하면 여기서, 어, 차익 실현 물량, 차익 실현 물량에 의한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기술적 반등 한번 수익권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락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깊은 조정이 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 거고요. 주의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지만, 아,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수급이 계속 받쳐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 일부 여기서처럼, 어, 기간 조정이 조금 길게 나올 수가 있다는 점, 그 부분이 좀 약간, 어, 한국정보인증에 대응하는 데 있어서, 어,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정보인증, 저 개인적으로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한 세 가지 정도 이유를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강한 수급입니다. 강한 수급. 강한 수급. 물론 이제 이게 재료가 동반된 거겠죠. 재료가. 자, 무슨 얘기냐면 어쨌든 지금 보시게 되면 오늘도 거래대금이 이천억 가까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이천억 가까이. 이천억 가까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기존에 거래량이 적었다가 오늘 이렇게 그냥 하루 만에 이천억 터진 게 아니라 꾸준히 그 이전에도, 그 이전에도 거래량이 계속 터져주면서 움직이는 모습, 즉 다시 말해서 이게 급등 추세를 만드는 전형적인 거래량의 패턴과 주가의 패턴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어, 상승을 긍정적으로 보는 첫 번째 이유라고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재료입니다. 뭐 강한 어떻게 보면은 재료가 있어야 이런 모습들이 나온다라는 거는 우리가 재료와 주가의 상승은 어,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주가는 이런 재료 상승 이슈를 먹고서 어, 자라나는 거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실증 작업 플러스에서 앞으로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어떤 확대, 어, 이런 부분들이 정책적으로, 정책적으로 어, 민다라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한국정보인증 충분히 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수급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자면 어쨌든 지금 기관이라든지 금투 이런 부분들이 지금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는 점이죠. 오늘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꽤 많은 물량이 좀 들어왔고요. 그래서 향후에 뭐 일부 외국인이 매도가 있고, 어 이게 뭐 오늘, 어 매, 어제, 그러니까 전일, 전 거래일과 오늘 매도 물량이 나왔지만 그 물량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기관 또한 금투라든지 기관 또한 큰 물량, 대량의 물량이 들어왔다라기보다는 이 추세적으로 계속 꾸준하게 수급이, 어, 매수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점, 이 부분이 저는, 어, 긍정적으로 주가 상승을, 어, 좀, 어, 기대해 볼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기관이라든지, 어, 금투 이런 부분들의 수급 플러스 그 다음에 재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재료, 가상자산이라는 재료 플러스 지속적인, 이와 더불어서 어떻게 다 보면 연계돼서 말씀드리겠지만 지속적인 거래량이 터져준다. 거래량. 이 부분이, 어, 안정적으로 한국정보인증이 단기간에 조정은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나올 수 있을지언정 추세적으로, 추세적으로는 상승을 지속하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정보인증은, 어, 타점만 정확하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느 가격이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찝어서 말씀드리기보다는 어, 대응, 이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 주가 대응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조정 구간에서는 당연히 매수 타점 매수할 수 있는 거고요. 매도 같은 경우는 목표가 만 원을 일단 보고 가되, 어, 주의해야 될 팔천오백 원을 소위 말하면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 면밀하게 모니터링 하면서 만 원 목표가까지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어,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어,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AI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 날이라든지 다다음 날 최소한 삼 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어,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오만 칠천오십삼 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에이아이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어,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오만 오천사백사십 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아, 최근, 최근 육십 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어, AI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어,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음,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매수 주체별로 평균 육십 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어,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육십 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AI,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육십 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어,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어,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삼 종 AI 프로그램 삼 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정보인증. 저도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정보인증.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올려드렸다시피 어, 좋은 재료가 있고 좋은 추세를 보이는 종목은 관심 종목에 놓고 어, 수익을 보고 청산을 했다 하더라도 또 자리가 계속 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정보인증 상승 이유, 상승 이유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수급, 두 번째 재료, 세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급과 재료, 그리고 기술적으로 비교적 바닥권이다. 어, 이 부분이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상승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가를 백 퍼센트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주의해야 할 구간도 분명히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사항은 어, 이렇게 좋은, 소위 말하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라는 것처럼 이렇게 좋은 재료와 좋은 수급을 가지고도 어, 간혹가다 정말 뭐, 어, 빈도 있게 나오진 않지만 간혹가다 어, 주가가 매수한 가격보다 예를 들어서 좀 급격하게 과도하게 조정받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신용이라든지 뭐 미수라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레버리지를 좀 과도하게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주식 재료지만 본인의 어떤 어, 계좌 상황에 의해서 손절을 당한다거나 손절을 하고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비중이라든지 매수 단가, 매도 목표가를 철저하게 잘만 어, 여유 있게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한국정보인증 수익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정보인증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한국정보인증이라고 문자 주시거나 코드번호죠. 공오삼 삼공공으로 문자 주시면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어, 한국정보인증 어, 타점 공략 문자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한국정보인증 공략해서 대박 수익, 예, 대박 수익 한번 진행해 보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많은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정보인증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